안녕하세요 여러분, 씬님입니다. 오늘은 어제 고렴이 저렴이에 나왔던 제품들로 only 로드샵 새내기 클럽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 자, 방구석 폐인 상태의 씬님에서 클럽 퀸, 킹? 잘 모르겠지만 클럽 퀸이 되기까지 어떻게 변하는지 오늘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할까요? 자, 먼저 클럽에서는 눈빛이 또 중요하죠. 귀가 안 들리기 때문에 눈으로 대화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예쁜 칼라렌즈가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방구석 폐인에서 플러스 십 점 추가합니다. 다음은 팩을 붙여줄게요. 사실 이렇게 급하게 클럽 약속이 생기면 팩을 할 시간이 없지만 만약에 날 잡고 간다고 한다면 피부 표현을 위해 십오 분 정도 팩을 해주는 게 중요해요. 전 그래요. 다음은 크림을 발라줄게요. 로드샵 크림이 없어서 일단 최근에 쓰고 있는 더마토리 크림을 아주 소량 발라줄 거예요. 크림의 양을 최소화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메이크업이 엄청 뜨거나 밀릴 수 있거든요. 좀 오랫동안 흡수시키고 베이스를 올리는 것도 좋고요. 다음은 베이스 바를게요. 요건 윤짜미 언니 추천템이었던 보라색 베이스인데요. 얼굴에 칙칙한 누런기를 없애주면서 톤업을 시켜줍니다. 단 저는 요것도 소량 바르는 걸 추천해요. 특히 T존과 애플존 등 하이라이트 존에 바르면 좋죠. 톤업이 되니까요. 다음은 컬러 corrector 발라볼게요. 컬러 corrector는 흰기보다는 컬러기가 더 있어야 되고요. 묽은 것보다는 되직한 것이 커버력이 더 좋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어반디케이랑 닉스 거 좋아하는데요. 에뛰드 스틱도 쓸만해요. 그래서 그거 들고 다니다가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쉽게도 비슷한 씬스틸러 쓸 건데요. 여러분들은 에뛰드 사시면 돼요. corrector를 발라주고 중요한 건 파우더로 한번 부분적으로 소량 쓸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corrector를 올리죠. 이게 뭔 짓거리냐고요? 네, 바로 고정을 위한 건데요. 마치 어, 역도 선수가 땀난 손에 밀가루를 바르고 역기를 드는 논리와도 같죠. 네, 파우더의 논리. 음. 한 번 더 밀가루를 올리고, 아 진짜 밀가루 아니에요. 네, 파우더예요. 이번엔 컨실러를 올려볼 거예요. 컨실러도 마찬가지로 엄청난 고정력을 보이겠죠? 다크서클과 코 주변 그리고 아까 그 흉터 위에 올린 뒤 스펀지로 블렌딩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밀가루 빵! 자, 이제 파운데이션 차례입니다. 본격 역기를 들 차례죠. 더페의 잉크 래스팅 파데를 얼굴에 전체적으로 얇게 도포한 뒤 스펀지로 블렌딩 해줄 건데요. 확실히 말랑한 스펀지가 넓은 면적 바르기엔 좋아요. 이만한 스펀지가 없죠. 다이소. 클럽에서는 땀을 흘리고 술을 흘리고 예, 침도 흘리고 매력도 흘리고 끼도 흘리기 때문에 고정력이 강한 베이스 메이크업이 가장 중요합니다. <laughs> 한 번 더 파우더 얇게 갈게요.
다음은 어... 또 컨실러를 바르네요. 네, 그렇죠. 클럽은 사실 좀 두껍게 메이크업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두우니까요. 그냥 괜찮아 보여요. 욕심을 내세요. 그리고 해가 뜨기 전 돌아오는 거죠. 마치 신데렐라처럼. 그리고 다시 한번 파우더 빵. 다음은 contouring입니다. Contouring도 뭐 자연스럽게 해도 좋지만 어차피 현란한 불빛 아래서는 많이 티가 안 나기 때문에 평소보다 조금 더 해봐도 좋아요. 얘는 하이라이터 들어있고 나머지 세 개의 쉐딩의 색상이 미묘하게 달라서 그날그날 얼굴 상태에 따라 번갈아 쓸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네모칸도 되게 넓고요. 다음은 코 쉐딩 해볼게요. 눈 앞머리 삼각존에서 내려와서 코끝에 쉐입을 날렵하게 잡아주면서 코 쉐딩을 해주세요. 다음은 하이라이트 하겠습니다. 로라의 저렴이라고 할 수 있는 미샤 섀도우로 하이라이트를 발라줄게요. 되게 미세한 입자가 정말 약간 새틴? 약간 비단처럼 고급스럽게 빛나는 그런 얼굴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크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얼굴 중심과 콧대를 위주로 쓸어주면서 발라주세요. 다음은 눈썹을 그려볼까요? 아, 원래 네이처로 그렸어야 되는데 아, 이니스프리는 너무 뭉치게 잘 안 그려져가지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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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클리오 영 점 구 브라운 컬러로 마무리해볼게요. 아, 눈썹 끝이 약간 짝짝이가 된 것 같지만 어차피 저는 요 머리 앞머리로 가릴 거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다음은 브로우 마스카라 발라볼게요. 얘는 꽤 괜찮아요. 제형이 일단 적당히 되직해서 한 올 한 올 한 번에 잘 코팅이 되더라고요. 자, 이제 눈화장을 시작합니다. 토니모리의 이 팔렛을 활용해볼 건데요. 따뜻한 캐러멜 컬러의 매트 브라운 섀도우로 눈썹뼈 아래 음영을 잡아 눈두덩이에 입체감을 줄게요. 그리고 나서 가운데 있는 골드 펄이 콕콕 박힌 오렌지 브라운 컬러를 눈두덩이 가운데 손으로 많이 올려주세요. 그리고 underline 중앙에도 같은 컬러를 발라 은은한 주황기가 돌도록 해주세요. 제가 오늘 할 메이크업은 스모키나 컬러 포인트보다는 글리터로 승부를 보는 메이크업이에요. 왜냐하면 클럽은 조명이 빠방빠방하기 때문에 괜히 약간 스모키로 처음 약간 그렇게 하다가는 약간 번지고 약간 데스메탈 같고 뭔가 그런 거보다는 왕왕 글리터 포인트가 초보자들에겐 더 쉬워요. 눈두덩이 위아래로 글리터를 가득가득 올려줄게요. 키튼 카르마보다 약한 것 같지만 그래도 가격 대비 굉장한 효과를 주는 카 리퀴드 글리터입니다. 글리터가 너무 무채색으로 보이는 것 같아서 아까 같은 오렌지 브라운 섀도우를 조금 더 더해줬어요. 다음은 브라운 쉬머 섀도우를 사용해 쌍꺼풀 꼬리를 늘려볼 거예요. 쌍꺼풀 라인이 끊어지는 곳을 연장해준다고 생각하고 브라운으로 메꿔주세요. 다음은 투쿨의 뷰러를 사용해 속눈썹을 바싹 컬링해줍니다. 자, 이제 점막을 메꿔볼게요. 클리오의 라이너를 사용해 점막을 메꿔주고 손등에 라이너를 덜어내서 브러쉬로 자연스럽게 라인을 블렌딩하며 그려줄게요. 이 라이너는 정말 묽은데 정말 잘 안 굳어서 오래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브러쉬에 묻혀서 쓰기도 편하고 좋은 아이라 존좋다고 있습니다. 브러쉬를 사용해 눈꼬리를 길게 일자로 빼주세요. 오늘은 길게 해도 괜찮아요. 다음은 스틱 섀도우를 브러쉬에 묻혀서 언더 속눈썹의 모근 사이사이를 터치해 underline을 좀 더 선명하게 보이게 할 거예요. 그리고 언더의 삼각존도 자연스럽게 메꿔주세요. 스틱 섀도우가 마르기 전에 섀도우를 바르면 언더 삼각존에 잘 붙기도 하고요. 지속력도 좋아진답니다.
다음은 shading 파우더의 가장 밝은 컬러로 애교살 바깥쪽 음영을 잡아주면서 눈매를 더욱더 입체감 있게 만들어 볼게요. 이제 인조 속눈썹 붙이나요? 굉장히 자연스러운 디자인에 가볍게 나온 클리오의 속눈썹 붙여볼게요. 보통 저는 제 눈 길이보다 조금 더 짧게 잘라 붙이는데요. 저는 눈 앞머리가 말려 들어간 인라인 쌍꺼풀이라 그런지 너무 앞으로 붙이면 앞머리가 엄청 찔리더라고요. 그래서 한 앞머리는 오 밀리미터 정도 떼고 붙입니다. 그리고 나서 아이래쉬 컬러로 자기 속눈썹과 함께 바짝 컬링해주세요. liquid 아이라이너로 인조 속눈썹을 붙인 아랫부분에 미세하게 메꾸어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 라인에 부담 없이 진하게 연출할 수 있죠. 다음은 바닐라코의 볼륨력 좋은 마스카라로 내 속눈썹과 인조 속눈썹을 붙여서 진하게 만들어줄게요. 얘는 굉장히 고정력이 좋고요. 볼륨이 금방금방 잘 생겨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under lash를 고데기 해주고 같은 마스카라로 코팅을 해줄 건데요. 얘는 특히 under를 바를 때 최고예요. 딱 그 편한 shape을 가지고 있거든요. 자, 이제 lip인가요? 여러가지 립스틱 중 오늘은 이 다홍 색깔의 삐아 립스틱을 선택했습니다. matte한 친구라서 강하게 발색하기보다는 톡톡톡 쓱쓱 톡톡톡 쓱쓱 blending해서 연출하는 게 예쁜 것 같아요. 아, 보통 제가 말이죠, 또 클럽에 가면 굉장히 흥분하고 놀기 때문에 블러셔를 잘 안 하는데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귀여운 블러셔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두 가지를 괜히 섞고 싶은 마음에 red와 오렌지를 섞어서 연하게 이상하게 뭐예, 이 뭐예요? 연출해볼게요. 자, 이렇게 로드샵 제품을 활용한 씬님의 새내기 클러빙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그러면 진짜로 우리 같이 언니랑 클럽에 가보도록 할까요? 고고싱! 아, 저기요, 혼자 오셨어요? 저랑 침 한번 같이 흘려볼래요?